멋진 별장을 통째로 빌려 주말을 보내러 온 가족, 완벽한 휴가가 될 것 같았습니다.
Oh my goodness, this is beautiful. The ocean looks perfect. Let's get inside.
귀신도 지진도 아닙니다. 현대인에게 가장 끔찍한 재앙, 인터넷이 먹통이 됩니다. 정체불명의 테러 집단이 통신위성을 공격한 듯 세상과 완전히 단절됩니다. 뉴스를 볼 수 없는 사이 바깥 세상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What on earth is going on with that flight?
지피에스가 교란되자 첨단 기술의 상징인 유조선과 여객기가 고철덩이가 되어 해변을 덮칩니다.
Look how close it is. That can't be right.
인터넷이 끊겼을 뿐인데 세상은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합니다. 이제 이들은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G P S signal not found.
주인공은 이곳에 올 때 지피에스만 켜고 왔습니다. 심지어 주변 지리도 집으로 돌아가는 길도 모릅니다. 겨우 길을 물어 섬을 빠져나가려는데 고속도로는 이미 거대한 무덤이 되었습니다. 상황을 살피려는데 뒤에서 더 많은 차가 브레이크도 없이 전속력으로 달려와 추돌합니다. GPS 오류가 부른 지옥도인 것입니다. 총을 맞거나 굶은 것도 아닌데 단지 인터넷과 지피에스가 끊겼을 뿐인데 인간은 이렇게 무능력해졌습니다. 스마트폰이 우리의 뇌 기능을 대신하면서 우리는 길 찾는 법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호모사피엔스는 원래 길 찾기의 명수였습니다. 두 발로 걷기 시작하며 뇌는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물과 먹이를 찾고 천적을 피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했으니까요. 과학자들은 이런 동물이 그렇지 않은 종보다 뇌의 해마가 더 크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해마는 바로 장기 기억과 공간 탐색을 담당하는 우리 뇌 속의 지피에스입니다. 그렇다면 스마트폰의 길찾기를 맡겨버린 현대인의 해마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Recalculate.
답을 찾기 위해 과학자들은 길찾기의 달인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세계 일 위 교통지옥 런던, 이곳의 택시기사들은 이만 오천 개의 거리를 모두 외워야 합니다. 유씨엘의 엘레노어 맥과이어 교수는 이들의 뇌를 엠알아이로 찍어보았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런던 택시기사들의 해마가 일반인보다 눈에 띄게 컸습니다. 심지어 경력이 길수록 해마가 더 컸습니다. 설마 해마가 큰 사람만 뽑는 걸까요? 아닙니다. 사부터 오 년이 걸리는 이 지옥의 시험이 그들의 뇌를 바꾼 것입니다. 이들은 근육이 아닌 뇌로 마라톤을 합니다.
So I would take this route here, turning left at the intersection of Fifth and Elm, avoiding the construction zone.
다리가 아닌 머리에 알통이 생긴 것이죠.
That is correct.
결론은 간단합니다. 뇌도 용불용설을 따릅니다. 많이 쓰면 자라고 안 쓰면 퇴화합니다. 심지어 은퇴하면 해마는 다시 작아졌습니다. 지피에스에만 의존해 뇌의 알통을 키우지 않은 영화 속 주인공은 재앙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머리를 써야 합니다.
Friend.
고통스러운 학습이 당신의 해마를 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기계가 대신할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뇌를 운동시키세요. 더메디컬 박지욱의 영화 속 의학 리브 더 월드 비하인드 다음 영화에서 계속됩니다.